제비가 헷갈려. 어떤 새끼한테 밥을 먹일까? 어떤 새끼한테 밥을 먹일까? 이렇게 하다가 제비는 한 번 먹고 나면 입을 짝짝 크게 못 벌린다는 것이에요. 한 번 먹은 만큼 입이 안 벌어진다는 것이에요. 근데 배가 고픈 놈들은 입을 막 더 크게 벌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입을 제일 많이 벌린 새끼한테 다가가서 입을 먹이를 쫙 집어내주고 쫙 집어내주고 이런다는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우리 하나님도 제가 오늘 좀 이제 우리 대표 목사님께서 계속해서 지금 기도란 무엇인가, 왜 기도해야 되는지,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지 계속해서 말씀 주시잖아요. 크리스찬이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되는 것이 뭐냐면 기도예요. 기도. 그래서 계속 기도를 강조해서 이렇게 기도하자, 이렇게 기도하자, 이래서 기도해야 된다, 저래서 기도해야 된다 계속해서 말씀 주시잖아요. 그런데 성경에 보면 조금 전에 제비가 막 먹이를 달라고 입을 쫙 벌리니까 그 입에 쫙 넣어주는 것처럼 입을 크게 벌리고 막 하나님 앞에 붙어서 막 입을 얼마나 붙었는지 하나님이 막 즉시 그냥 그 입에다가 그냥 먹이를 쫙 집어넣어줘 버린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을 제가 공개를 하려고 그래요. 아까 제비는 입을 크게 벌린 새끼한테 가서 먹이를 쏙 주고 또 가서 먹이 찾아갖고 와서 또 보면 어떤 새끼가 입을 제일 크게 벌렸나 다 똑같잖아요. 새끼들이 똑같아. 그러니까 또 입을 크게 벌린 새끼한테 갖다 먹이 쏙 집어내주고 이런 식으로 먹여서 대여섯 마리가 하나도 굶어 죽은 이 새끼가 없이 싹 먹여 살린다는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특별한 이제 그 여러분들이 너무 잘 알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잘 아는 사람이기 때문에, 잘 아는 성경 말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건성으로 넘길 수 있는데, 잘 아는 말씀일수록 왜 잘하냐, 왜 목사님들이 강조해서 설교를 하느냐. 저도 금년에 우리 교회에서 이 설교를 했어요. 역대상 우리 저기 PPT 올려주겠습니다. 우리 집사님 부탁해놨어요. 제가 미리. 역대상 4장이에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기도 쫙 한번 잘하고 그냥 하나님 앞에 그냥 응답을 싹 받아버린 사람 이름이 누구예요? 야베스. 누구 보지 말고 한번 맞춰봐요. 안 보고 맞추는 분들한테 제가 오늘 그냥 특별상을 드리려고 했는데, 야베스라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성경을 역대상을 읽어보셨습니까? 역대상 읽어보신 분 한번 손 들어보십시다. 역대상이라는 성경을 읽어보면은 1장에서부터 9장까지 쫙 족보가 나와요. 아담에서부터 계속 족보가 막 수백 명의 족보가 나오는데, 그러니까 역대상 1장에서부터 9장까지 족보가 쫙 이름이 나와요. 그러니까 얼마나 거기가 지루한지. 저 같은 경우는 명색이 목사잖아요. 예. 근데도 성경을 완독을 해야지 하고 결심하고 성경을 딱 읽다 보면 역대상의 1장에서부터 항상 걸려. 아이고 뭔 이름이 이렇게 많이 나올까. 아이고 이름도 그냥 어렵고 우리 같으면 명숙이 그냥 뭐 만중이 그냥 아이고 저렇게 그냥 뭐 이렇게 이름 이렇게 이렇게 부르면 아까 소영이 이렇게 부르면 쉽겠는데 이름도 어려워. 아이고 이름도 얼마나 꽃보다 어려운지 몰라. 그래서 장장 1장에서부터 9장까지 이름이 계속해서 나오니까 에이 여기는 살짝 건너뛰어버릴까 째버릴까 이러고 싶은 생각이 막 들 때가 있어요. 다 이제 완독을 하려고 읽다 보면 그래도 또 읽어야지, 그래도 읽어야지 읽는데 항상 많은 사람들이 성경을 완독하다가 걸려서 넘어지고 덮어버린 때가 어디냐면 역대상이에요. 그래서 1장에서부터 9장까지가 족보를 쫙 이야기하는데 그 족보의 내력을 왜 하나님이 그렇게 한 사람 한 사람 다 기록하게 해놨냐면 그런 사람들, 하나님의 사람들, 이러이러한 사람들을 거쳐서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다. 그걸 이제 저기까지 가려고, 저 신약성경까지 가려고 계속 하나님은 끝없이 족보를 기록해 놓는데 수백 명이 나오는 이제 그걸 이름을 세아려 받는 사람들은 한 500명 정도 된다고 해요. 근데 저는 제가 직접 안 세아려 봤기 때문에 500명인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학자들이 세어본 사람들이 한 500명의 이름이 쭉 나온다 이렇게 말해요. 그런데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죠. 1장에서부터 9장까지가 족보가 쫙 나오는데 딱 중간쯤 4장에 가서 하나님이 딱 하나님의 눈길을 딱 멈추고 한 사람을 그냥 싹 지금까지 오늘날까지 자랑을 해놓은 사람이 있다 이 말입니다. 그 사람이 누구냐면 아까 누구라고요? 야베스요. 자, 그래서 역대상 4장 9절 10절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큰 소리로 읽을 테니까 여러분 여기 집중해서 제가 읽을 때 잘 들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야베스는 그의 형제보다 귀중한 자라. 이름이 쫙 앞으로 9장까지 갈 거예요. 그런데 딱 그 족보의 중간에 서서 하나님이 딱 집중해서 보고 어떤 사람 한 사람을 싹 자랑하라고 넘어가요. 9장까지 족보 읽으려면 얼마나 지루한데 여기에서 이렇게 야베스라는 사람을 하나님이 집중해서 다 이렇게 이제 그 역대상을 기록했던 기록 저자를 통해서 이 야베스를 싹 두 대를 걸쳐서 자랑하라고 넘어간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자랑을 하고 넘어간 사람이 뭘로 하나님이 이렇게 지금까지 자랑하고 계시냐면 기도하더라고.
기도하는 사람. 그런데 그 기도하는 사람이 뭐라고 기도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9절 제가 다시 읽습니다. 야베스는 그의 형제보다 귀중한 자라. 그의 어머니가 이름하여 이르시되 야베스라 하였으니, 왜 야베스라고 했냐? 이는, 이런 이야기. 이는 왜 야베스라고 이름을 지었냐 여러분? 고대 근동지방의 문화는 아버지가 이름을 지어주게 되었어요. 우리도 다 아버지가 이름 지었어요. 우리 막 서열 따라서 짓고 못 따라서 짓고 못 따라서 이름 짓고 하는데, 그 당시는 이름이 이름대로 된다라고 많은 사람들이 믿고 있었어요. 지금도 그런 예가 있죠. 잘못되면 뭐 어디 가서 또 이름 지어오고, 잘못되면 뭐 조금 안 풀린다 이거 이름 때문에 그러니까 이렇게 가서 작명소에 가서 돈 많이 주고 이름 지어오고 하잖아요. 그런 문화가 저 고대 문화에서부터 있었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보통 어머니가 아버지가 이름을 지어주는데 여기 야베스는 보니까 어머니가 이름하여 이르시되 야베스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 함이더라. 구절은 이렇게 야베스를 소개한단 말입니다. 어머니가 이름을 지어줬는데, 보통은 다 아버지들이 지어줬는데 아마 야베스를 가졌을 때 배가 볼록하게 했을 때 아버지가 돌아가셨는지 어떤지 집안에 무슨 가세가 기울어서 무슨 죽을 만큼 고생을 했는지 엄마가 이름을 자식 이름을 지어주는데, 야 명수가 밝을 명에 맑을수 명수가 라고 이름을 지어야 되는데 수고로이 나왔다. 우리 성경 번역에는 수고로이 나왔다 하는데 원어는 고통이다, 슬픔이다 이렇게 지었다 이 말이에요. 고통이다. 그러니까 수고로이 나왔다라는 뜻은 뭐냐? 우리말로는 좀 부드럽죠. 아, 수고하면서 나왔나 봐 아마. 근데 그 뜻을 깊이 들어가서 보면 고통이다, 슬픔이다. 그러니까 부를 때 야 고통아, 야 슬픔아 이렇게 불렀다 이 말이에요. 그 당시에. 그러니까 얼마나 태어나면서부터 야베스는 슬픔, 고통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태어나서 고통스럽게 살았겠습니까? 얼마나 슬프게 살았겠습니까? 그러니까 야베스가 어느 한 날 정신을 딱 차렸어요. 아까 제비가 입을 쩍쩍, 새끼가 엄마가 밥을 물고 오면 새끼가 입을 크게 벌려서 막 밥을 먹으려고 막 입을 벌리는 것처럼 야베스가 어느 날 딱 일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구절을 보면 야베스는 그의 형제보다 귀중한 자라 이렇게 하나님이 딱 소개하고 넘어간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야베스의 결론은 귀중한 자라고 먼저 구절에서부터 설명을 하고 넘어가는 거죠. 왜 귀중한 자냐면 하나님의 손길을 간절히 구했던 사람이요, 하나님이 만군의 여호와시요 만주의 주인이시요 야베스의 주인이 하나님인 것을 알았어요, 야베스는. 그러니까 야베스는 그가 왜 귀중한 자라고 하나님이 딱 먼저 소개를 하고 야베스를 소개하냐면, 이는 영적으로 무게 있는 아들이다. 무게 있는 사람이다. 영적으로 굉장히 무게가 딱 잡혀있는 사람이다. 이것을 먼저 소개하고 야베스를 이야기한단 말이에요. 왜 영적으로 무게 있는 사람이겠어요, 여러분? 여러분, 교회 안에서도 영적으로 무게 있는 사람들이 특별히 있어요. 영적으로 다 가만히 있어도 무게 있는 장로님이 계세요. 영적으로 가만히 있어도 무게 있는 목사님들이 있어요. 성도들 중에도 영적으로 딱 가만히 보면 무게가 있어 보이는 사람이 있다 이 말입니다. 왜 그럴까요? 오늘 말씀 보니까 그는 하나님과 함께했던 사람이고 하나님의 손길을 구했고 기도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영적으로 무게가 있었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이 인정하는 영적으로 무게 있는 사람. 저는 이번에 계속해서 우리 이 정만중 대표 목사님께서 여러분들에게 기도에 대해서 계속해서 지금 시리즈로 말씀하고 계시잖아요. 한 말씀도 건성으로 듣지 않기를 바랍니다. 저는 저 뒤에서 막 들을 때 저가 막 아멘 아멘 하거든요. 왜? 기도의 중요성을 알기 때문에. 기도하는 자가 얼마나 영적으로 무게가 있는 사람이며 하나님이 인정하는 자인 줄을 알기 때문에 저는 뒤에서 막 아멘 아멘 하면서 은혜 받고 있는데, 우리 성도들이 진짜로 저 기도에 대해서 듣고 아멘 아멘 하는데 진짜로 기도를 얼마나 하고 계실까? 제가 걱정이 되는 소리예요. 걱정이 돼요. 때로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야베스라는 사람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우리 모두가, 여기는 여러분들이만이 할 수 없는 거예요. 저도 반드시 남은 생에 기도하는 사람이 되리라. 영적으로 무게 있는 사람이 되리라. 저기 앉아만 있어도 누가 쳐다만 봐도 무게 있는 사람이 되리라. 막 결심을 한단 말이에요. 야베스를 볼 때마다. 자, 그런데 그 야베스가 그렇게 태어나면서부터 고통이라는 이름, 슬픔아, 이렇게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상대할 때 너는 슬픔이야, 너는 고통이야 라고 동네 방네에서 이게 상대를 잘 안 해줬는지 어쩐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야베스가 하루는 딱 일어서서 아니다. 딱 털고 일어나는 거지. 에이, 나 이름 야베스인데 아니야. 나는 오늘 하나님 만나야 되겠다. 나 야베스 이름 싫다. 근데 야베스가 기도할 때 나 이름 바꿔주세요 라고 기도하지 않습니다. 봐요. 나는 이름이 고통이다. 나의 이름은 슬픔이다. 그런데 하나님이 나의 손을 붙잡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해주시면 나의 이름, 이 고통의 슬픔이, 요거 야베스 이름, 이거 아무 상관없다. 이렇게 딱 어느 날 털고 딱 털고 일어서는 것이. 그가 일어서서 기도하는 자. 야베스가 뭐라고 기도하는지 보십시다. 자, 야베스가 여기 나오죠? 여러분 10절 크게 한번 읽어보십시다. 시작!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자, 계속 했는데 여기까지만. 자, 다시 시작!
자, 야베스가 기도했더니 마지막에 뭐라고 나왔어요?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아멘입니까? 아멘이요. 여러분들이 오늘 야베스와 같은 심정, 야베스와 같은 믿음, 야베스와 같은 그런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고 구하고 두드려서 하나님이 여러분들이, 저와 여러분들이 구하는 것을 허락받았더라는 간증이 금년에 반드시 있어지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아멘입니까 여러분? 아멘 했습니다. 할렐루야. 입을 크게 벌려서 주여 저 입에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자, 그런데 아까 10절 다시 보겠습니다. 자, 야베스가 뭐라고 기도했는지 보십시다. 10절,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기도하는데요. 야베스가 딱 털고 일어나서 나 이름이 야베스인데 안 된다. 내가 이 야베스라는 이름 이대로 고통으로, 슬픔으로, 괴로움으로, 아픔으로 이대로 내가 끌고 갈 수는 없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놀림받고 저 사람은 고통이야, 상대하지 마. 저 사람 상대하면 아픔이야, 저 사람 상대하면 슬픔이야 라고 슬픔아 고통아 라고 부르는 거 내가 오늘부로 종식시켜야 되겠다고 일어서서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가로되 한다 이 말입니다. 이스라엘 하나님께는 역사적으로 전통적으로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을 찾는 것이요. 계속해서 우리 조상들이 믿고 우리 조상들과 함께 나왔으며 약속하시고 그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하나님인 것을 야베스가 알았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조금 전에 제가 그것을 아멘. 조금 전에 야베스가 그것을 우리 조상의 하나님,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성경에는 언약이라고 하죠. 언약하시고 하나님은 그 언약을 반드시 지키시는 하나님인데 그 언약을 지키시는 하나님 것을 야베스는 알았어요. 믿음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께 아뢰어 간절히 붙잡고 기도하여 이르되 이 말이요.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신, 우리말로 번역하기는 복을 주시려거든 이런데, 주님, 복의 근원은 주님이십니다. 복의 출처가 바로 주님이십니다. 하나님이십니다. 그걸 저는 알고 있습니다. 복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께 오늘 제가 구합니다. 이런 뜻이요. 주시려거든 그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예전 성경에는 뭐라고 하냐면 나에게 복의 복을 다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구했어요. 예전에. 이게 복 위에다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 인간은 우리 여기 밥사랑에서 밥 나눠드렸죠. 밥 나눠드렸는데 한 사람이 막 더 달라고 해. 저 사람 줘야 돼. 아니 조금 전에 받았잖아요. 요거는 저기 드려야 돼. 우리 인간은 이 사람 주고 또 주고 또 주고 또 주고 할 수 없어요. 왜? 여기 다 나눠줘야 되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 오늘 명심하십시다. 우리 하나님은 주고 또 주고 주고 또 주고 주고 또 주고 하시는 하나님. 누구에게 입을 크게 벌리고 짝짝 벌리고 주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주셔야만 됩니다. 나는 하나님이 반드시 복을 주셔야만 됩니다. 하나님이 나를 치료해 주셔야만 됩니다. 하나님이 나를 고쳐주셔야만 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복을 주셔야만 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축복해 주셔야만 됩니다. 그것을 야베스는 알았어요. 복의 출처를 하나님이 복을, 하나님만이 복을 이게 흘려 보내주시는 것을 야베스가 정확하게 알았기 때문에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옵소서. 예전의 성경에는, 개역 성경에는 복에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난 지금 것으로 만족할 수 없습니다. 지금 내 이름 슬픔, 이거 뭐 슬픔이라도 괜찮다, 고통이라도 괜찮다. 하나님이 나에게 복을 주시면 나 이름 이까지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랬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서 뭐라 그랬어요? 첫 번째로 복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들이요, 기도를 많이 하시라고 기도하시라고 하는데 전심으로 기도하라 이 말입니다. 야베스가 그런 어려운 환경 속에, 이때 당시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에서 귀환했을 때요, 경제도 완전히 무너져 있었고 사회 질서도 무너져 있었고 이스라엘 성전도 무너져 있었고 신앙도 막 무너져서 절망하고 있었을 때예요. 역대상에 기록되어 있다가 그런 때에 야베스가 일어선 거예요. 아, 지금 시대는 어렵고 모든 것들이 다 무너져가고 있는 시대지만 나는 이런 때에 하나님을 붙들고 일어서야 되겠다, 이렇게 작심을 하고 일어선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도 지금 어렵습니다. 그리고 우리 막 때때로 이제 나이 들어가니까 막 여기도 아프고 저기도 아프고 절망할 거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구하면 하나님이 반드시 하나님에서는, 자, 야베스가 뭐라고 했냐면 주여 나에게 복을 주시옵소서 하면서 두 번째로 뭐라고 기도했냐면 나의 지역을 넓혀주시고, 옛날 우리 개역 성경에는 성경이 바뀌기 전에는 나의 지경을 넓혀주옵소서, 그런데 나에게 땅을 많이 주셔서 내가 부자 되게 해주시옵소서, 이런 뜻이 아니에요. 지역을 넓혀달라고 한 것은 야베스가 자기의 사명 그리고 자기의 모든 삶의 영역을 넓혀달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야베스가 구한 것은 이게 원어로 원뜻으로 깊이 들어가면 나는 지금 내가 나에게 주신 이 사명, 나의 삶의 영향에 있어 이렇게 그럭저럭 슬픔으로 살 사람이 아니고 내가 나의 삶의 환경 여건 속에서 대단한 영향력, 하나님의 이름으로 큰 영향력을 끼치고 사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이랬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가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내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고 싶습니다 라고 기도했다 이 말입니다. 아멘이요. 여러분, 기도할 때